이 뭐야?
왜?
내게 더 훨씬 예뻐.
아닌데?
내게 더 예뻐.
아닌데?
아니야?
어, 너무 아닌데?
한이 어디 갔어? 같이 가요.
빨리 와.
어, 여기 느낌 되게 좋다. 완전 예뻐, 느낌. 내 스타일이야. 사진 찍어도 되나? Excuse me?
I don't wanna cry.
돌아옵니다. 여기서 찍어줘.
어, 여기 이쁜데? 너무 이쁜데, 여기?
아니, 아니, 여기가 이렇게 나오게.
아, 이렇게 나오게?
우리 애들 저기서 뭐해? 또 사진 찍어.
안 보는 게 낫겠지?
여자들이랑. 감독님 알죠, 저런 거. 음식집에 가면 음식 먹기 전에 사진을 찍어야 돼. 왜 찍어? 배고파 죽겠는데 빨리 입에 먼저 넣어야지. 레스토랑에서 먹지도 않을 거면서 남의 레스토랑 테이블에 앉아서 사진을 찍고 있어. 저거 어떡해. 창피해 죽겠네. 아유.
하녀! 진짜 말썽꾸러기 하녀야.
저기 앞에 있는 것 같아. 쟤 뭔가, 뭔가 또 했나 봐. 아닌가? 힘들어하는 건가? 뭐지?
아, 여자들이란. 남자들이 피곤할 만해, 결혼하면.
헤어지지 못하는 여자, 떠나가지 못하는 남자, 사랑하지 않는 우리.
그치? 잘 찍었다.
그래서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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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헤어지지 못하는 여자, 떠나가지 못하는 남자.
나 진짜 남자로 태어났으면 인기 진짜 많았을 텐데. 망했어. 여자로 태어나다니.
더 낮춰, 더, 더, 오케이. 조금만 더.
야! 진짜 힘들어!
하나, 둘, 셋. 오케이, 가자.
와.
여자들이란. 아, 진짜 여자들이란. 여자들이란 정말.
나 여자야.
나 홍콩 와서 여자들이란 말 되게 많이 했는데, 그치? 하녀 누구야?
너.
당신.
야, 너무 잘했지?
<laughs>
한이의 미션. 칠리파가라를 빨리 찾아서 우리를 안내해줘요. 우린 여유를 즐기고 있을 테니. 빨리, 빨리.
칠리파가. 야, 가게를 뭐 어딘지 알아야 찾지. 어떻게 이 넓은 데서 다 찾아. 어, 쏘리.
빨리 빨리 찾아, 빨리 빨리.
리더의 힘을 보여줘. 어? 언니 리더의 힘을 보여줘. 빨리 물어봐.
물어봐 빨리.
이 외국인이 외국인한테 물어볼 일이 아니야.
아, 물어봐. 이쪽에 외국인이 많대.
파갈, 파갈 레스토랑? Where is the chili pagara restaurant?
Don't know.
I don't know.
Don't know.
이분한테 물어봐, 언니.
이분한테 물어봐. 일단 사진 찍고.
Take a picture. 아니, 찍어달라고.
오케이, 오케이.
한 번만 찍어주세요.
이분한테 물어봐.
I'm a big fan.
Hey friend.
아, thank you.
Where is the chili pagara restaurant? No?
No?
Where is the chili pagara restaurant?
칠리 파가라 레스토랑.
Chili Park restaurant?
Yeah.
I don't know.
어, 오케이, 오케이.
I don't know. 오케이, 오케이.
알코올 smell.
Picture, picture.
알코올 smell. Thank you, 谢谢. So you?
No,
아, 나 다솜 다솜.
아,
Korea.
아, 다솜.
this is drama, drama.
드라마.
촬영.
드라마 스케줄.
촬영. <laughs>
where is this?
아우, thank you.
날씬하다.
날씬한 여자 소유예요.
왜 사람들이 모르는데요?
칠리 파가라를
칠리 파가, 아, 일단, 일단
헐.
와, 진짜 예쁘다, 여기. 여기, 여기 한 번만 더 찍고 가면 안 돼요? 저기 가자.
우리 지나가도 되나 봐.
아! 죄송합니다. 기다려봐.
저거 아니야? 저거 아니야?
어디?
찾은 거 같아.
어디?
저기지? 저거 같아.
일단 찍어봐.
We ants go marching one by one, hurrah, hurrah. We slaughter termites.
오케이, 가자.
맞아?
효린 언니 들어왔어. 맞아, 저기 맞아, 저기 맞아.
아, 이거 이 모양 있는 거?
어, 내 모양을 봤어. 역시 난 짱이야.
어, 맞네, 맞네. 이 그림을 봤어, 이 그림을 아까 종이로. 기대가 됩니다. 오. 아, 이런 거?
인중에 이렇게. 어떻게 입술에 저런 시빨간색을 바르지? 저런 거 못 발라, 나는.
아니, 이쁜데 가끔 무- 무섭게 나올 때가 있어, 얘가.
난 내가 입술이 두꺼워서 저런 색깔 진한 거 전체적으로 다 바르면 황당해. 아.
알아. 그래서 항상 메이크업 할 때 소유랑 나만 이- 이렇게 전체적으로 바르잖아.
오, thank you. 난 입술을 줄이지.
Thank you, 와. 우리 엄청.
난 입술이 작으니까.
야, 나도, 나도 좀 줘봐.
수유미지 내가 혼자 적었는데?
알려줬어.
왜냐면 내가 너가 현재 이미지.
와.
와우. 비주얼 대박.
진짜 맵겠다. 바로.
와.
야, 나 매워서 여기 앉아있지도 못하겠어.
어제 닭 먹었지, 닭.
그래, 닭이 부러져 있던 소스 같아.
어, 그거야.
매워. 내가 먹기에 딱 적당히 매운맛, 언니가 먹으면 진짜 매운맛.
우와. 우와. 라면 스프 찍어 먹는 느낌이야.
맞네. 내가 말한 그
어, 뭔지 알아.
열대과일 있잖아요.
이거 벗겨 먹는 거. 난 그걸, 아-
이거랑 같이 먹으면 매운맛이 좀 덜해지나? 어, 확 온다.
야, 이걸 안 먹, 이걸 먹을래, 그럼?
야, 이 고추는 나 빨간색 고추 별로 안 좋아하는데.
야, 그거 진짜 매울 것 같은데?
그렇게 냄새 맡아서 모를 것 같아. 지금 매운 소스가 너무 뿌려져 있어서.
미안한데 방송에 나와도 되나? 안 씹혀.
아, 그래? 엄청 말린 거라서 그런가 보다. 왔다, 왔다. 왔다.
매워?
왔다, 왔다. 야, 너 왜 벌,
야, 네가 먹었는데 그 정도면 얼마나 매운 거야?
야, 너 왜 벌칙을 하고 그래, 혼자.
땡초인가? 땡초 정도인가?
이게
이게 진짜 매운 고추들이 있잖아, 몇 개가.
와! 이게 아니야. 이쪽에 감각이 없어.
침 빼야 돼, 침.
내가 이 정도면 얼마나 매운 거 알지? 알겠지?
이 고추를 갈아서 한 것 같아.
그리고 이게 맵다 못해 되게 써.
Yeah, come on, make it hot. Uh, you know we make it hot.
하지만 난 이게 너무 좋아.
Hot, 뜨거, 뜨거, hot, 뜨거, 뜨거, hot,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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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뜨거, 뜨거, hot, 뜨거, 뜨거, hot. 쉬지 않고 뛰는 내 심장이 hot, 뜨거, 뜨거, hot, 뜨거, 뜨거, hot.
나는 매운 거를 먹으면 짜증이 나서 못 먹겠어. 먹기 싫어. 그러니까 먹어도 되는데 싫어 그냥. 짜증나. 화가 나. 음식 때문에 짜증내고 싶지 않아.
Hot and so hot in here, so hot and.
생김새가 어때?
좀 튀어.
튀어?
평범한 얼굴은 아니야.
못생겼다는 뜻이야?
어.
<laughs> 수염이 있어?
수염이 없어.
그럼 키가 커, 작아?
크신 편인 것 같아.
통통해 말랐어?
어, 보통인 것 같아.
어, 뭐지?
저희는 또 이제 아마추어들이잖아요. 그래서 사진을 잘 못 찍으니까 오빠 홍콩에 계시면은 만나가지고 부탁 좀 드릴라 그랬죠? 이쁘게 좀 찍어달라고?
화보 찍어주세요.
그럼 오빠 두 시간 있다 뵐까요? 안 보이는데? 머리숱이 조금 없으셔.
혹시 저분인가?
진짜? 어, 비주얼이. <laughs>
이렇게.
안녕하세요.
이렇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 와.
안녕하세요.
야, 봐. 누가 봐도, 누가 봐도
어.
What's up?
사진, 사진 찍으시게 생겼지?
아, 안녕하세요. 요. 이거 해야 되나?
예.
됐어요?
뭐라고?
요. <laughs>
안녕하세요.
그럼 저희 오늘 진짜 멋있게 찍어주실 거예요?
오늘 뭐 패션 화보부터 컨셉
와.
오, 오,
화보 다 찍어보지 뭐.
예.
좋아요, 좋아요.
원하는 거.
여, 어?
여기다 누드 어때?
너 해.
최고.
내가 봤을 때 오빠 여기 좀 돌아다녀 보니까 사진 찍을 곳은 굉장히 많은 것 같아.
너무
진짜 많아.
그
분위기가 너무 좋아서.
예뻐요.
미드레벨 쪽에 그런 데 많지.
나는 지금 여기서 이렇게 봤었을 때 이 그림도 너무 예쁜 것 같아요. 신호등 있는 요 그림.
어,
어, 찍고 싶다.
그죠?
어, 찍고 싶다. 어, 나왔어. 어, 근데 짐이 굉장히 무거워 보이시는데 오늘 저희가 하녀가 있거든요.
아, 무거워 죽겠어. 허리 아파. 아니야? 누가 아니야?
그 하녀가 바로 이 사람입니다.
<laughs> 어, 이거 되게 무거운데?
진짜? <laughs> 어떡해.
야, 안 그래도 키도 작은데 키를 더 작게 할 셈이야?
야, 이거를 파우치로 여기다 껴, 껴.
이거 가져가면 시집갈 미천은 된다.
어깨 괜찮아? 어, 됐다.
가자. 그러면 장소를 찾으러 갑시다.
올라가 볼까?
아, 근데 저희 에스컬레이터 타고 가요.
타고 가고.
야, 이거 진짜 무거워. 근데 가봐.
그 여기가 중경삼림? 그 영화에 나왔던 장면이라던데.
네, 맞아. 들었어요.
아.